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빅데이터 박준남 전문가입니다. 반갑고요. 오늘 증시 잘 마감했습니다. 오늘 뭐 코스닥 신고가 냈었죠? 940포인트. 종합주가지수도 좋고요. 요즘은 코스닥 코스피 계속 뭐 신고가를 내고 있는 장세입니다. 뭐 연말 유동성 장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수급도 상당히 좋았죠. 수급도 현재 보시게 되면 쌍거리 매수세로 들어오면서, 그죠? 오늘 보면 뭐 코스닥, 뭐 코스피 뭐 신고가 보이면서 쌍거리, 오늘 기관하고 좀 특이한 게 코스닥 쪽에 기관 외인들이 쌍거리로 들어왔다. 쌍거리 매수세. 그죠? 당연히 오늘 신고가로 갈 수밖에 없었죠. 보시면 되겠고, 당분간도 계속 되지 않을까요? 오늘 최고 신고가로 끝났습니다. 코스닥은. 그죠? 최고 신고가로 끝났다. 제가 말씀드렸죠. 연말 장세는 아마 1월달까지는 계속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하나 보겠습니다. 코스피도 오늘 신고가로 끝났네요. 뭐 대단하네요, 정말. 그죠? 뭐 다 대단합니다. 뭐 계속적으로 신고가인데 그만큼 시장에 돈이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그러면 오늘 시장에 있는 인기 종목을 보겠습니다. 10위부터 1위까지. 그죠? 10위까지 보면서 오늘 하나하나 종목 보면서 내일 전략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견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내일장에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 10위는 신풍제약이었습니다. 신풍제약은 어제 했으니까 오늘 10위는 신풍제약입니다. 어제 했으니까 제가 패스하도록 하겠고요. 이것은 반등 시 무조건 매도다. 무조건 매도. 항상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등 시 무조건 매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험한 종목이니까. 그리고 오늘 9위를 보겠습니다. 9위가 명신산업. 2차전지 상당히 좋죠. 2차전지나 전기차나 네, 배터리 관련된 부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7위가 에이프로 바이오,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인데 오늘 엘앤에프 4위가 오늘 엘앤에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재 보시게 되면, 그죠? 8위가 V 다음에 8위가 LG화학이겠죠. LG화학이었습니다. 이것도 2차전지 배터리 쪽이죠. 네, 전반적으로. 엘앤에프도 2차전지 쪽이죠. 예, 배터리 쪽. 그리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 보시면 되겠고, 오늘 뭐 삼성전자 우, 삼성전자 우가 3위, 셀트리온 2위, 대망의 1위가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는 계속 뭐 오늘 보합권인데 삼성전자는 계속적으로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집중적으로 정보를 짧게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신풍제약 하나 보겠습니다. 신풍제약은 제가 짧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신풍제약입니다.
네, 신풍제약은 뭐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적게는 한 20배, 많게는 한 50배 정도 올라간 종목이기 때문에 빠져나와야 됩니다. 아셨죠? 반등하면 무조건 빠져나온다. 상승해서. 아셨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아니 어쩌면 살아있을 동안은 이 가격대가 못 올라올 수 있습니다. 아셨죠? 예, 이 가격, 살아있는 동안에는 예, 이 가격대가 예, 보지 못할 수가 있다. 보시면 돼요. 적어도 한 50배 정도 상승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9위 한번 보겠습니다. 명신산업 하나 보겠습니다. 명신산업. 명신산업이죠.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2차전지 쪽인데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죠? 상당히 강한 모습이죠. 오늘 음봉 나오면서 꼬리 나왔으니까 오늘 음봉 나오면서 꼬리가 나왔습니다. 거래 터지고 꼬리 나오고 거래 터졌다. 오늘 물량이 나왔다고 봐야 됩니다. 아셨죠? 예. 차익 물량이 나왔다. 이건 장기 보유는 힘듭니다. 아셨죠? 보시면 되겠고, 오늘 거래량이 한 6천억 대금인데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당히 많이 부담스럽게 한 2배 정도 갔죠. 실적은 뭐 당연히 좋으니까 이 정도 갔는데 상장한 지 물량 제대로 지금 올리면서 터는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26만원하고 이 가격대, 손절 가격대 한 22,000원 정도 잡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트레이딩 관점으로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건 반드시 트레이딩 잡아야 됩니다. 이 가격대입니다. 이 가격대 22만원, 22,000원 손절가 잡으시고요. 그죠? 위로는 26,000원대, 26,000원대 목표가는, 예, 목표가는 이쪽 잡으시고 바닥에서 조정 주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아셨죠? 트레이딩 관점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22,000원 정도 하단 뚫게 되면 여러분 던져야 됩니다. 예, 손절 치고 나오셔야 됩니다. 명신산업, 뭐 2차전지 관련주죠. MS오토텍이 대주주입니다. 지금 상장돼 있죠. MS오토텍 매출 1조 하는 회사죠. 매출이 1조가 넘고 테슬라에 핫스탬핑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예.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MS오토텍 하나 볼까요? 대주주. 이거 보셨으니까 MS오토텍 우리 방의 추천 종목이거든요. 예. MS오토텍 단기간으로 명신산업이 상장하고 나서 이 종목 한 2배 정도 올랐죠. 그죠? 이 종목. 오히려 MS오토텍이 한번 공략해 볼 만합니다. 그죠? MS오토텍이 뭐 조정은 다 줬으니까 12,000원에서 여기까지 줬으니까 MS오토텍을 한번 공략 한번 해봐도 상당히 좋은 가격이네요. 보시면 되겠고, 명신산업 한번 실적 한번 볼까요? 상당히 좋습니다. 모회사도 좋으니까요.
보겠습니다. 명신산업. 실적 한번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1000억에서 7천억까지 매출이 있고, 이 회사도 한 매출이 한 1조 정도 넘어가지 않나. 영업이익이 500억이면 시가총액 한번 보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한 380원 급격하게 성장했죠. 10배 정도, 30억에서 369억이면 급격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매출이 한 1조 정도 되고 영업이익을 보시게 되면 한 500억 정도 되니까요. 포로 보시게 되면 지금 시가총액 1조 정도, 그렇게 뭐 큰 편은 아닙니다. PBR이 7 정도 되는데 나름대로 평가는 다 받았다. PBR이 한 지금 7 정도는 됩니다. 예, 평가는 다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 조정하면서 시간 조정을 할 겁니다. 아셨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로서는 good이다. 매매 가능한 종목. 조정 시에 아까 가격체가 전략 말씀드렸고요. LG화학 하나 보겠습니다. LG화학은 대장주죠. LG화학은 대장주로 봐야 됩니다. LG화학은 대장주인데 신고가 잘 내고 있죠. 잘 가고 있는데 뭐 저점 대비 지금 현재 26만원에서 80만원 갔으니까 한 350% 정도. 지금 현재 대장주입니다. 그러니까 전기차의 핵심은 뭐다? 배터리다. 전기차 핵심은. 그죠? 모터하고 배터리인데, 배터리입니다. 이게 바로 석유를 대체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장주가 가는 거예요. 아셨죠? 지금 현재 이게 3.53이니까 시가총액이 3.53에다가 시가총액이 한 58조 정도 됩니다. 그죠? 거기에다가 PBR 한 3 정도 되고요. 3 정도 되면 크게 뭐 높은 가격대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은 저는 중기적으로는 100만원까지 봅니다. 제가. 예. 배터리의 대장주다. 예. 그리고 전기차의 핵심 소재가 배터리입니까? 이게. 배터리는 우리가 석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예. 이게 아마 오랜 충전 시간, 그리고 무게, 이게 가장 이게 LG화학이 앞섰다고 보시면 돼요. 선두지에. 선두주자다. 실적 하나 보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유럽에서도 좋고, 미국, 유럽, 북미 여기서도 상당히 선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때요? 지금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 다 이게 뭡니까? 이게 배터리로 전환하는 시점이죠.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이 생긴 구형 핸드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변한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셨죠? 전기차가 많이 팔리면 전기차가 지금 현재 10%도 안 됩니다. 전 세계. 아셨죠? 앞으로 성장 가능한 길입니다.
중기적으로는 100만원대 봅니다. 아셨죠? 중기적으로 100만원 보니까 조정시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정시에. 아셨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조정시 21선 구간. 이 구간입니다. 이 빨간색 구간. 그죠? 여기가 매수 구간들이에요. 네. 매수 구간입니다. 이 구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구간이 한 70, 80만원 정도 돼요. 80만원 정도 이탈되면 조정이 깊어지니까 그때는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고, 80만원 지지하면 여러분들 다시 한 86만원, 90만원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4위 한번 보겠습니다. 엘앤에프입니다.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LG에너지 솔루션과 해외 및 국내 공장에 총 1조 5천억 정도 양극재 공급하기로 했죠. 그죠? 계약을 체결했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엘앤에프. 큰 뉴스가 나왔죠. 예. 총 1조 5천억 정도 그 양극재 공급입니다. 엘앤에프 같은 경우는 2차전지 배터리. 실적 하나 잠깐 한번 우리 확인하고 가도록 할까요? 실적 한번 보면서 엘앤에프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4천억대. 작년에 적자였는데 올해 흑자로 전환하고 있죠. 네. 주가가 당연히 상승할 만한 이유가 있겠죠. 보시면 되겠고, PBR이 한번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조 정도입니다. 2조에다가 지금 PBR이 PBR이 9 정도 돼요. 네. 상당히 나름대로 좀 고평가 돼 있네요. 그죠? 고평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적 대비해서는 흑자 전환하니까 이미 주가의 상승폭이 반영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매출액 4천억, 보통 영업이익이 한 300억 정도 나오는 겁니다. 그죠? 영업이익이 300억인데 36, 300억입니다. 그죠? 네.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PBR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PBR 한번 보시겠습니다. PER이 상당히 높습니다. PER도 지금 적자니까 아직 안 나온 거예요. 적자니까. PER이 한 10배니까 10, 3천억, 36, 한 60 정도 됩니다. 50에서. PER. 50에서 60대. 아니면 더 고평가됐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 수주가 나오면서 급등을 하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이 한 1000만 주 정도? 거래대금이 한 6,700억인데, 엘앤에프 한번 수급 한번 좀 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이 종목은 수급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엘앤에프죠. 개인, 기관하고 외인이 좀 떨궜네요, 오늘. 그래요. 이 종목은 74,000원인데 좀 단기적인 고점으로 좀 보입니다. 이 종목은요. 아셨죠? 이 종목은 단기적인 좀 고점으로 보인다. 내일 상승하게 되면 좀 비중을 좀 줄여서 나가자. 예.
그죠? 비중을 줄여서 나가자. 보유자들만. 추가 매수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다. 너무 고평가돼 있고. 아셨죠? 뭐 흑자 전환 한다고 하지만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흑자 전환과 나름대로 고평가. 너무, 너무 빨리 슈팅을 했네요. 지금 이제 만원대 보시게 되면 현재 가격대가 만원대에서 지금 7만원이니까 한 7배 정도 갔죠. 네, 이 구간이 나올 겁니다. 아셨죠? LG 에너지 솔루션 1조 4조 5천억 정도 구매 나왔으면 이제 고점 찍은 거예요. 가장 여러분들 좋은 뉴스가 나올 때 가장 큰 고점입니다. 아셨죠? 그래 보시면 되고, 대망 1위 삼성전자. 삼성전자 하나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지수죠. 연말에 지수가 간다고 생각을 하면 삼성전자는 단기적으로 8만원까지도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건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의 영역이고요. 만약에 조정이 오신다고 하면 72,000원 정도. 21선 구간. 조정 구간이죠. 정확히 72,000원 21선 구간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이쪽 구간이 71,000원에서 2,000원 구간. 조정 때. 아셨죠? 지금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고요. 보유하시고 굳이 잡게 된다면 71,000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연말에 시장 가면 삼성전자도 가니까요. 아셨죠? 오늘 10가지 종목 살펴봤고요. 이 중에서도 내일 시초가에 공략해봐도 좋지 않는 종목, 그 종목은 제가 삼성전자라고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시장이 더 좋아진다고 보기 때문에 삼성전자 보면 되겠고요. 삼성전자는 1차 목표가는 8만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여기는 이제 중기로 저가에 받는 분들은 71,000원이고 내일 한번 조정 주면 삼성전자를 받아봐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8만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73,000원이니까 오늘 73,800원 끝났으니까 72,000원 정도 내려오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오늘 이렇게 시장 인기 종목 10개 살펴보았고요. 내일 이 시간에도 똑같은 종목 같은 시간에 올려놓을 테니까 내용이 좋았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